더 나은 삶의 가치를 위해 오늘도 노력하고 있는 당신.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가치를 위한 최고의 선택. 도시의 중심에서 만나는 자연 친화적 주거환경. 연수 월드메르디앙 어반포레. 인천발 KTX와 GTX-B, 경인고속도로와 인접한 교통의 중심지. 연수역, 송도역, 원인재역을 품은 초역세권. 제2경인고속도로와 이어진 교통 접근성으로 수도권 내외적으로 교통의 편리함. 더불어 인천 내부에서도 편안하고 쾌적한 이동이 가능한 광역이동 프리미엄. 문화, 교육, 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줄 다양한 인프라 시설. 단지 내 고르게 분포한 등산로와 산책로. 도심에서 누릴 수 없던 숲의 청량함. 도시와 자연의 공존 속에서 느껴지는 삶의 휴식, 그린 인프라 프리미엄. 도보로 이용 가능한 청학초등학교와 그 외 초중고를 갖춘 교육권. 500m 범위 내에 위치한 연수구 청학동 학원가까지. 나사렛 병원과 롯데마트, 연수구청과 같은 생활 쾌적한 인프라가 함께 갖춰진 생활 프리미엄. 높은 미래가치와 자연을 담은 연수 월드메르디앙 어반포레만이 갖춘 특별한 프리미엄은 삶의 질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인천발 KTX 송도역 복합환승센터와 GTX-B 노선 개발 계획으로 한층 가치를 더해갈 잠재력. 인천공항 신국제여객터미널과 같은 교통 요충지와 뛰어난 접근성으로 무궁무진 가능성을 품고 있는 미래가치 프리미엄. 당신의 품격에 맞는 프리미엄 주거가치. 새로움과 럭셔리한 삶을 위한 혁신적인 주거 모델. 하이엔드 라이프와 청량한 자연이 공존하는 연수 월드메르디앙 어반포레.